필리핀 세부 막탄 지역에서 사역 중인 이성덕 선교사와 막탄 성문 벧엘교회 청년들이 여름방학을 맞아 빈민가 어린이들을 위한 여름 성경학교를 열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청년들은 찬양, 기도, 말씀, 게임과 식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이들에게 전했습니다. 청년들의 섬김은 여름 행사에 그치지 않고 매월 두 차례 빈민가를 방문해 급식 봉사를 이어가며 삶으로 복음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관광지로 알려진 세부 막탄, 그러나 그 이면에는 열악한 환경에서 살아가는 이들이 많습니다. 막탄성문 벧엘교회 청년들 역시 과거엔 급식의 도움을 받던 아이들이었지만 이제는 성인이 되어 받은 은혜를 나누며 섬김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Today we visit the seaside and we share some food together with our missionary, Pastor Daniel. And first, I want to say thank you to our Father God for the blessings that He gives to us. And also, today we visit the urban poor for share our blessings to them.
저희는 매일 어려운 지역을 찾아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매력없이 끌어 나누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콩콩 지역에 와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였는데요. 찬양과 율동 그리고 성경 말씀을 나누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먹을 것을 나누었습니다. 그러한 지역을 위해서 해주시는 다니엘 선교사님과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이성덕 선교사는 현지 교회를 중심으로 한 구제사역이 복음 전파로 이어져 많은 영혼이 구원의 길로 나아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그들은 오늘도 신앙 안에서 자라나고 있습니다. CTS 필리핀 뉴스 정혜경입니다.
필리핀 한인교계의 역사, CTS 필리핀을 통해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에게 전해집니다.
CTS 필리핀은 해외 선교지 최초의 CTS 지사로 개척되어 독립된 법인체로 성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지에서 영상 선교 사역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해 주세요.